자, 이거 들어왔습니다. 어, 이것도 들어왔고, 어, 오줌나울의 발라카스네요. 오발이라고 하죠, 오발. 오발에다가 전무. 컬렉은 뭐 오십 대 그런 계정인 것 같고, 딱 사십구 점 육, 오십 정도 하네요. 스플릿까지는 사전세 오십, 템컬 오십 계정, 쌍신화 계정이고, 여기에 딱 부적 있으면 딱 제일 너트긴 한데 부적은 없어 보이고, 음, 묶어놨네. 비약 하나 먹어야겠다. 비약 하나 먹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B, B, B. 사냥 좀 할까? 음, 일단은 사이구에 일칠육에 사오사입니다. 팔티에다가 칠육, 육육, 칠육이고, 사육 눈에 브로치가 하나 없네요. 육구일 펜이고, 저 하나 더 뭐 추가하면 될 것 같고, 오십일 릭의 짝풀의 큰 돌이고요. 삼이오에 사백사십, 백구십이에 일삼사 더블. 그 다음에 무중 이사칠에 스증은 이팔칠이요. 근치적 구십팔, 백구십칠에 스텐, 스턴적중 백팔, 스턴 내성이 백삼십삼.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오줌나울 한 마리 있어요. 오줌나울 한 마리에다가
국가가 안정되어
모든 것은 변, 내 저의 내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이십 전설이고, 영웅 하나 안 박아놨네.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
이십 전설에다가 일단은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저의 안 내가 바로 황제 프린테사다.
일단 일곱 개.
당신에게 아름 순진함은
오랜 시간을 기
영웅은 아홉 개 빠집니다.
죄악이야.
아홉 개 빠지고,
우리 불꽃의 신은 절대적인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내가 믿는 아이는
개인 돈 받아드립니다.
개, 열 개, 열네, 열다섯, 열네,
이것도 저것도 당하는
내 앞을 막는 자는
열일곱, 스무 개, 이십 초월.
배신자.
이십 초월에 희귀 두 개 빠지고요. 발라 일 단에 아나킴 박아놨네요. 발라 일 단에 아나킴이고, 십 전인, 음, 십 전인이고 이 단 하나에다가 셋, 넷, 다섯 개, 일 단 다섯 개.
자, 영웅은 사, 오, 육, 칠, 팔, 구. 영웅은 아홉 개 빠지고 여섯 개. 용융합 중복 두 개 있고요. 사, 팔, 구 희귀 아홉 개 빠지고 템클릭은 사십구 점 육, 팔일칠육, 삼사 영 개에다가 이벤트 오사에다가 영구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둘, 열두 개 빠지네. 열두 개 빠지고 지퍼는 칠십육 점 팔, 칠십육 점 팔, 십이 전설에다가 이렇게 돼 있네요. 각성은 십, 십, 십에 이 단계, 십구, 십에 이 단계, 구팔팔에 일 단계, 구구구에 이 단계, 그 다음에 칠칠칠 일 단계, 구구구 이 단계, 팔팔팔 일 단계, 정탄 구삼 십 팔이 육이 팔일 구이육이육. 어, 그래도 숙련도는 좋네요. 어질 일만 바꾸면은 솔직히 좋네. 숙련도 팔백 개 있고 몇 번 눌러볼만 하네요. 음, 한번 눌러볼까요? 팔백 개 있으니까. 이런 거를 내가 한번 원래 지존에 손가락이 있거든. 어질 일보다는 무조건 잘 나오거든요. 음, 좋아졌습니다. 자, 자, 일단은 스킬 같은 경우가 또, 음, 피닉스가 빠지네. 음, 피닉스 빠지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팔, 오, 사십, 사십, 다섯 번. 형님, 아, 스탯이 또 무슨 내성 오 퍼센트.
아! 어제보다 위즈지. 음. 자, 좋아졌습니다. 아, 이것도. 자, 이도류 피닉스 제외 풀이고요. 그리고 사전스 계정 브레이킹 아머 제외, 임페 업소까지 외놨네요. 디서플린 있고요. 하이드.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일곱 개. 명코가 많네. 디그를 배울 수 있네. 이거 임페 디그가 있는 거나 다름없네. 명코가 오, 육 사이만 게 있네. 구일육만 있고. 명코 많, 어, 성체석도 사백 개 넘게 있네요. 음. 아, 부, 서, 서, 또 부캐마다도 또 성체석 여유가 있다고 하시네. 뭐 하나씩 사로 사두셨나봐요. 어, 육십기 잉크랑 뽑아놨네. 어, 야, 제일 어려운 것들 뽑아놨네. 임페 전개를 일단은 오, 육을 완성해놨네. <laughs> 임페 전개 오, 육 완성. 저 오, 육이 제일 족같거든. 오, 육 완성해놨네요. 그래도 뭔가 우는. 이거 지금 다이아는 뺄 수 있어요? 다이아가 지금 구십만 원이거든. 다이아 뺄 수 있죠? 다른 아이디로. 다이아가 많아가지고 이거, 이거 구십만 원 굳이 같이 안 줘도 되거든요? 이거는 바로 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이아는 빼도 될 것 같고, 무기를 이제 삼십 잡고, 어, 다이아 뺄 수 있다고 하시니까 다이아 계산 안 할게요. 그러면 천 원에다가 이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 사천, 오, 육, 칠, 팔, 구십, 일삼, 일육, 일구, 이, 이오, 이팔, 칠. 한 템값 팔십밖에 안 하겠네요. 어, 다 합쳐가지고 올 비각이고 템 팔십 정도 할 것 같고 육축지 정도 있네요. 다이아, 다이아 제외입니다. 또 갑자기 또 본 다음에 씨발 사만 오천 다이아 일단 내가 가져가야겠다 헛소리 하지 마시고. 음. 예, 요렇게 내용들 요렇게고 그냥 일반적인 쌍신화 계정인데, 음. 자, 깔끔하게 이십 해서 열-, 이렇게 할게요. 진짜 깔끔한 아이디긴 하다. 깔끔한 아이디긴 해. 딱 이백 대 초반에 템컬렉 오십에 가장 많이 있는 그냥 딱 깔끔한 스플릿까지 있는. 어. 이것도 방어 뭐 떨어져가지고 삼 방 떨어졌네 또 지금. 버프가 또 끝나가지고. 자, 오줌나울의 새로운 주인을 기다립니다. 오줌나울과 발라케스. 오줌나울과 발라케스. 아, 부캐 다이아도 삼천 개 정도 있다고 하시네요. 여러 개. 어, 부캐 다이아 뭐 삼천 개 정도 있대요. 예, 서비스로 뭐 그냥 다른, 다른 서버죠. 다른 서버. 다른 서버 부캐. 뭐 아무도 없나요, 형들? 아, 어디서. 에휴, 비주얼은 실한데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입니다.
그냥 오줌일 뿐이다. 오줌일 뿐이야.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없으면 올려둘게요. 쌍신화 계정입니다.
공칠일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도하영 커피값.
아, 찌리리 형 어서오세요, 형님. 음, 찌리리 형 커피값 좀 더 쏘세요. 어, <laughs> 내가 그거 주둥이 좀 많이 털었어. 음, 커피값 하나 더 주세요. 어, 형 거 그거 원래 내고 해달라 하는 거 <laughs> 좀 많이 털었습니다. 어, 어서오세요, 형님. 고맙습니다. 음, 일단 내가 노력한 것들은 받아, 받긴 받아야 돼요. <laughs> 근데 이거 없으면 올려둡니다. 더 내리기 좀 그렇고. 이것도 내가 봐서는 이백오십에 가져가고 싶다는 형들 많을 텐데, 이거는 대신에 그래도 발라카스가 있잖아. 쌍신하게 정해. 스플릿까지 있고. 음, 이, 요거 이백팔십 내고 불가로 올려둘게요. 어.
공칠일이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그럼 더.
아, 예, 찌리리 형 고맙습니다, 형님. 아, 네. 아, 근데 찌리리 형이 또 계좌로도 후원해줬구나. 어, 쌍으로 받았네. 어, 나, 나 까먹고 있었어. 찌리리 형이 <laughs> 계좌로, 계좌로도 싸줬는데. 고맙습니다. 아니요, 몰랐어요. 음, 알았으면 알았다고 해요. 그, 그렇게 추잡한 놈이 아니라서. 아, 칠칠팔 번으로 올려둘게요. 이거 혹시 이백칠십 있어요? 진짜 이백칠십만 물어보고 없으면 이백팔십에 내고 불가로 올려둘게요. 이백칠십 있나요 혹시? 백구십에 가져가실 분 있어요? 네, 네, 올려둘게요. 이백팔십 내고 불가로 올려, 올려둘게요. 다이아는 없는 겁니다. 다이아 없는 거예요.